자, 천안 오성고등학교 1학년 9, 10, 11, 12반 학생 여러분, 오늘 선생님이랑 온라인 3주차 수업 첫 수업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는 3주차죠. 자, 우리 지금 2과 본문하고 있었어요. 오늘 선생님이랑 진도 나갈 거는 8쪽, 9쪽 학습지, 그 다음에 교과서는 42쪽, 43쪽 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들 준비가 되었으면 우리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학습지 8쪽 위에 학번하고 이름은 다들 작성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우리 한번 볼게요. 단어 먼저 보도록 할까요? 자, 본문에서 만나게 될 단어들. 1번 emphasis 라고 적혀있죠. emphasis. 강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조. emphasis. 자, 그렇다면 2번은 manufacturer 이라는 거. 제조업자라고 해석을 하고요. 제조업자. 3번 eye-catching. 이건 말 그대로 해석하면 되죠. 눈길을 사로잡는. 4번은 unique라는 거. 독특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죠. 적어주세요. 자, 5번 wallet. 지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자, 오늘은요, 보니까 2번 키포인트가 빠져 있어요. 바로 문장으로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학습지는 두시고요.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교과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지금 교과서 본문은요, 우리 trash into treasure 이라는 거 하고 있었어요. 쓰레기를 보물로 바꾸는 것이라는 거죠. 쓰레기를 보물로. 자, 우리 이 본문에서는요, 두 가지 개념이 일단 먼저 등장을 했어요. recycle과 upcycle에 관한 거예요. 근데 이 전자가 중요합니까? 후자가 중요합니까? upcycle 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후자, upcycle. upcycle이 거의 다 주된 이야기입니다. 자, upcycle은요, 개념이 뭐예요? 우리 trash, waste, 쓰레기들을 뭘로 만드는 거예요? Something new and useful. 그런 쓰레기들을 활용해서 무언가 새롭고 유용한 것으로 만드는 게 바로 그 핵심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선생님이랑 오프라인 주간 때 두 가지 예시를 배웠죠. 1번 동그라미는 뭐였는지 기억나요? 1번 예시는? 그쵸, 목걸이였어요. A necklace. 근데 뭐로 만들어진 목걸이? 깨진 조각들로 만들어진 목걸이였죠. 깨진 접시들의 조각을 활용해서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그게 업사이클 첫 번째 예시였고요. 자, 두 번째 업사이클 예시는 뭐였죠?
그쵸? 가방 딱 우리 머릿속에 지금 기억이 나야 되죠. 요 가방, 요쪽에 가방 중간에 있죠. 이 가방이었어요. 이 가방은요, 뭐로 만들어진 거였어요? 따개 고리들로 만들어진 가방이었죠. 자, 쓰레기인 따개 고리들을 사용해서 가방을 만들었죠. 새로운 것을 만든 두 가지 예시. 여기 다 교과서 43페이지 나와 있네. 위에는 첫 번째 예시, 밑에는 두 번째 예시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도 쭉쭉쭉 업사이클에 대한 예시가 나오겠죠. 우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3페이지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43페이지 일곱 번째 줄부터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자, the goal of upcycling is the same as that of recycling 이라고 해요. 동사는 is겠고요. 자, upcycling의 goal이라는 건 목표라는 거죠. 자, upcycling의 목표, 목적은요, is the same, 같습니다. 라고 하네요. 뭐와 같냐면, as 이하와 같대요. As that of recycling 이라고 하죠. recycling의 그것과 같습니다. 어? 두 가지 개념이 둘 다 등장했어요. upcycling의 목표가 바로 recycling 그것과 같대요. 여기서 that. 우리 that을요, 무수하게 많이 배웠어요. 관계 대명사로 배웠고요. 저번에 동격도 배웠고요. 막 그런데요. 여기서의 that은 뭘까요? 뭘까? 관계 대명사도 아니고, 동격도 아닌 것 같죠. 여기서의 that은요, 지시사입니다. 우리가 굉장히 어렸을 때 처음에 배우는 거, that man, that girl, 뭐 이런 거 할 때, that, 뭔가를 지시할 때 우리 that 사용 많이 하죠. 자, 그것과 같다는 건데, 잘 봐봐, 얘들아. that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upcycling의 목표는 같대요. recycling의 그것과. 뭔가 똑같아 보이는 구조가 등장을 하죠. 바로 the goal of upcycling. 이 앞에 있는 것과 얘가 똑같은 구조죠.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것은 the goal이다 라는 것도 아시면 되겠어요. The goal. 지금 두 개가 똑같잖아, 얘들아. 그치? The goal of upcycling and 뒤에서는 that of recycling. 바로 얘는 당연히 앞에 나왔던 the goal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즉, upcycling의 목표는 같은데 뭐랑 같냐면 recycling의 목표랑 똑같대요. 목표가 뭐냐면 이라고 콜론으로 나오면서 설명이 들어갑니다. 그 목표들은요. 바로 to reduce waste. 뭐 하는 거래요? 쓰레기를 줄이는 거래요. 뭐 함으로써 쓰레기를 줄이는 거냐면 by 전치사기 때문에 reuse라는 동사에 ing 붙은 것도 또 확인하고 가자.
자, by reusing old materials라고 하죠. 바로 오래된 재료들을 재사용함으로써 쓰레기들을 줄이는 것이 바로 upcycling과 recycling의 목표다라는 거죠. 그쵸? Recycle도 얘들아, 우리 사용한 플라스틱, 종이 뭐 이런 것들 그대로 다시 재사용해서 쓰레기를 줄이는 거고, 그 다음에 upcycle 또한 우리가 버릴 만한 것들을 가지고 새로운 물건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재사용해서 우리 쓰레기를 줄이는 것이다. 이 목표가 같은 거죠. 이게 목표예요. 바로 upcycling과 recycling의. 자, 이거는 같은데요. However, 하지만 이라고 나왔네. 이 둘의 공통점이 나왔는데 however 이라는 거 나왔으니까 이제 약간의 차이점이 나오겠죠. 하지만 upcycling has a greater emphasis on creative and artistic reuse라고 하네요. 자, upcycling은요, has가 동사예요. 가지고 있대요. 뭐를 가지고 있냐면 emphasis, 우리 강조라고 배웠죠. 근데 greater 들어가 있네. greater emphasis. 더 큰 강조를 가지고 있대요. 더 큰 강조를 가지고 있는데 어디에다가 더 큰 강조를 가지고 있냐면 on creative and artistic reuse라고 하죠. 창의적이고 artistic 하면 예술적인이라는 뜻이 있죠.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재사용에 바로 더 큰 강조를 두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즉 upcycling은 뭐가 중요한 거야, 얘들아? 뭔가 creative, 창의적이어야 되고 뭔가 artistic 한 거죠. 뭔가 예술적으로 재사용을 하는 거죠. Recycle과는 다르게. 그래서 우리 창의적으로 예술적으로 목걸이를 만든 거고 새롭게 가방을 만든 거잖아. 지금까지 1번, 2번 예시가 바로 creative하고 artistic한 reuse에 대한 예시였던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나옵니다. 자, upcycled items라고 나오죠. 자, upcycled에도 우리 한번 표시를 할까요? upcycled. 선생님이 저번에 가르쳤었는데 얘의 정체는 뭐죠? 과거 분사죠. 자, 과거 분사는요, 무슨 성격 가지고 있었어요? 수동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어요. 뭐뭐 되어진 거죠. 자, 뒤에 있는 items를 수식하는 거지, 얘들아. items. item들은요, 자기들이 upcycle 하는 게 아니라 upcycle 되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동이라 upcycled라고 수식 들어간 거예요. 자, upcycled items 바로 upcycle 되어진이라고 수식하면 되는 거예요. upcycle 되어진 아이템들, 품목들은요, can be sold라고 하네요. 얘들아, be pp 확인되니? be pp. 선생님 오프라인 수업 주간에 이거 설명도 안 했어요. 너무나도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 be pp는 뭐예요? 얘는 수동태지, 얘들아. 수동태.
동사가 여기서 수동태죠. 얘들아, sold라는 거 팔다, sell에서 온 거죠. sell. 얘들아, 파는 건데 앞에 있는 upcycled items가 주어잖아. 이 upcycle 되어진 아이템들이 지들이 팔 수 있나요? 지들이 팔 수 있는 게 아니라 팔려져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수동태 사용된 거예요. 동사에서도. 자, upcycle 되어진 품목들은요, can be sold, 팔릴 수 있습니다. 어디서 팔릴 수 있냐면요, on the market, 바로 시장에서 팔릴 수 있대요. As new products, 바로 새로운 품목들로 팔려질 수 있습니다. 라는 거죠. 당연하죠. 우리 목걸이 만든 거, 가방 만든 거, 시장에서 팔릴 수 있겠죠. 바로 그런 것들은요, 시장에서 팔려질 수가 있어요. That's why many people say upcycling turns trash into treasure 이라고 하네요. 자, 그것이 바로 that's why, that is 이게 동사고요. 그것이 why라는 거 보이는데 여기요, why 이러네. 선생님이 설명했었던 거 기억나니, 얘들아? 응. That's why 앞에 뭐가 생략이 되어 있는데 보여야 되는데. 그치. Why 여기서 얘는요. 정체가 관계부사예요, 얘들아. 관계부사지. 관계부사 why. 선생님이 관계부사 가르칠 때 일반적인 선행사가 앞에 나올 때는 일반적인 선행사나 관계부사 중에 하나가 종종 생략된다라고 설명했었던 거 기억납니까? Why 앞에서 일반적인 선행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건데 그 일반적인 선행사는 바로, 그치, the reason이겠지. 잘 기억이 안 나면 학습지 한번 다시 보세요. 자, that's the reason. 바로 그것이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냐면 why many people. 자, 어떤 이유냐면 why부터 treasure까지가 앞에 있는 the reason 선행사 수식하는 구조였겠죠, 원래. 어떤 이유냐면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요, say, 말한대요. 뭐라고 말하냐면 upcycling, 바로 upcycling이요. Turn, turn 찾았으니까 뒤에 있는 into 찾아야 되겠지. Turn A into B 에서 해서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A를 B로 바꾸다로 해석하기로 했었죠. 바로 그것이 이유래요. 어떤 이유냐면 많은 사람들이 upcycling은 trash, 바로 쓰레기를 보물로 바꾼다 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라고 해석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갑니까?
업사이클링은요, 얘들아, 업사이클 되어진 아이템은 시장에서 팔릴 수 있죠. Trash였는데 새로운 아이템으로 팔릴 수 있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업사이클링에 대해서 trash를 treasure로 바꾼다라고 말한다라는 것까지, 이 사실까지 이해하시고 가면 되겠어요. 선생님의 오프라인 수업 주간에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내용적으로 많은 설명을 했습니다. 자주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충분히 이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나왔고요. 자, 업사이클링은 trash를 treasure로 바꾼다라는 거 했고요. 자, 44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w 이제부터는 we are going to listen to three people involved in upcycling in different ways 라고 나오죠. 자, we are going to, 우리는 뭐뭐 할 거래요. 우리는 뭐 할 거냐면 listen, 들을 거래요. 뭐를 들을 거냐면 to three people, 바로 세 사람에 대해서 세 사람 얘기를 들을 겁니다. 라는 건데 어떤 세 사람이냐면 또 뭐가 중요한 게 보이죠. Involved라는 거. Involved라는 거. 얘들아, 본동사는 아까 선생님이 앞에 나와 있는 are going to라고 했잖아. 얘 또 동사일까? 또 동사일 리가 없지. 앞에 접속사가 없는데 한 문장 안에서 본동사 두 개 이상 등장할 수 없잖아. 얘는 당연히 앞에 나와 있는 three people을 수식하고 있는, 그렇지, 과거 분사입니다. 과거 분사. 과거 분사. 자, 한번 볼까요, 얘들아? Involve라는 거 약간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 부분은. Involve 단어 뭐야? 관련시키다 라는 뜻이죠, 얘들아. 관련시키다. 관련시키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어요. 자, 봐봐. 앞에 있는 명사가 three people이죠. 세 명의 사람들이래. 세 명의 사람들이 관련을 시키는 걸까? 관련이 되어진 걸까? 약간 헷갈릴 수 있어, 개념이. 근데 얘들아, 관련시키다 라는 동사는 타동사야. 타동사. 즉, 타동사라고 하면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거죠. 근데 involve 다음에 지금 목적어가 있어요, 없어요? 목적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수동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involving이 아니라 involved라는 과거 분사, 즉 수동을 의미하는 involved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이해 갑니까? 살짝 어려워지긴 하는데 봐봐. 얘들아, involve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Involve라는 동사, 관련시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너네가 익숙하게 관련시키다 라는 의미만 가지고 능동 수동을 판별해서 현재 분사 쓸까 과거 분사 쓸까 판별을 하려고 하면 여기서는 약간 어렵다고.
봐봐. 세 명의 사람들인데 관련시키는 새로 세 명의 사람들. 어색하지 않아요. 관련된 세 명의 사람들. 이것도 어색하지 않아요. 그래서 너네가 헷갈릴 수 있는데 요거 involve라는 동사는요, 타동사라고요. 즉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 동사인데 목적어가 있어요? 없어요? 목적어가 없죠. 즉 목적어가 없어졌다라고 하면 당연히 얘는 수동이 되어진 거죠. 그래서 involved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해석상으로도 사실 관련되어진 세 사람이 좀 더 자연스럽기도 하죠. 자, involve라는 거 선생님이 약간 어렵게 살짝 설명을 했는데 조금 많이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들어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위권 학생들도 그렇고요. 자, 우리는요, 세 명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 관련되어진 세 명의 사람들, 관련된 세 명의 사람들. 어디에 관련된 세 명의 사람들? In upcycling이라고 하죠. upcycling에 관련된 세 명의 사람들인 거예요. 자, in different ways. 바로 다른 방법으로. 각각의 다른 방법으로 upcycling에 관련되어진 세 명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네요. 자, involved부터 ways까지는 앞에 있는 three people 수식하는 거고. 이렇게 보고 가시면 되겠어요. 자, 앞으로 당연히 세 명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죠. 우리 남자분, 여자분, 또 오른쪽에 학생, 소녀까지 보이네요. 이 세 명의 학생들이 upcycling에 이렇게 관련이 되어졌대요. 자, 한번 봅시다. 이 남자분부터. 자, 이 남자분 굉장히 인상이 좋아요. 정체가 탐이라고 하네요. 이름은 탐이고요. Manufacturer, 제조업자래요. 근데 어디에 사는? Switzerland라고 하네요. 자, 스위스에 살고 있는 제조업자 탐이라고 합니다. 스위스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친환경적인 나라죠. 초록초록한 나라예요. 자, 스위스. 자, 그 나라에서 탐이란 사람 뭐 하고 있을까요? 확인해 봅시다. 자, we upcycle old sheets used for covering trucks into tough, eye-catching wallets라고 하네요. We upcycle. 여기서 upcycle는요, 동사로 쓰였어요. 우리는 upcycle 합니다. 라고 하네요. 뭐를 upcycle 하냐면 바로 오래된 sheets, 천들을 upcycle 한대요. 근데 어떤 오래된 천이냐면 또 나와요, 또 나와요. 지겹도록 나올 거예요. 과거분사 또 나왔죠.
자, 수식 받는 명사는 당연히 old sheets겠죠. 자, 오래된 천들인데 오래된 천들이 지들이 사용하는 걸까? 사용되어지는 걸까? 당연히 천들은 자기들이 사용할 수 없죠. 사용되어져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used 과거 분사 수동 쓰인 겁니다. 우리는 업사이클해요. 바로 오래된 천들을 업사이클 하는데 어떤 오래된 천들이냐면 사용되어진 오래된 천. 사용되어진, 뭐를 위해 사용되어진? For covering trucks라고 하죠. For 전치사, covering, ing 수도 없이 나와요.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자, 바로 트럭을 덮기 위해, cover 덮다란 뜻이죠. 트럭을 덮기 위해 사용되어진 old sheets라고 하는 거죠. trucks까지 닫히겠네. 바로 트럭을 덮기 위해 사용되어진 오래된 천들을 업사이클합니다. 라는 거예요. 이 오래된 천들을 뭘로 업사이클하냐면 into tough eye-catching wallets로요. 바로 tough라는 거 여기서는 뜻은 견고한이란 뜻이에요. 견고하고 eye-catching, 눈길을 사로잡는 뭘로? 지갑들로 바꾼대요. 업사이클을 한대요. 이번에 이게 세 번째 예시겠죠, 얘들아. 여기 지갑 보이니? 멋져요? 갖고 싶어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나는요. 자, 하지만 얘들아, 친환경적인 거 좋은 거니까, 환경에 좋은 거니까 예쁘게 봅시다. 우리 일단 여기다 적고 갑시다. 까먹을까봐. 얘가 upcycled item, 아이고, upcycled 못 쓰는 거지. upcycled item 3라고 보시면 되겠죠. 세 번째 upcycle 아이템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원래 뭐로 만들어졌대요? 트럭을 덮기 위해 사용되어진 오래된 천들로 만들어졌대요. 자, because 접속사 나오네요. Because the used sheets are usually thrown away 라고 하네요. 자, 바로 여기서 또 나와, 또 나와. 지겹게 나온다고 내가 말했지. 과거분사만 쓰고 갈게. 수식 받는 명사, 수식하고 있는 명사는 sheets, 천들이죠. 천들 사용되어지는 거니까 당연히 used 사용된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사용되어진 천들은 are usually thrown away 라고 나오죠. Are thrown away 라고 나오네, 얘들아. be pp 수동된 것도 한번 적고 가자.
자, 이 오래된, 이 사용되어진 천들은요, are thrown away. 얘들아, throw라는 거 동사, 버리다 라는 뜻이 있어요. 이 주어가 지금 사용되어진 천들이라는 건데, 사용된 천들은 지들이 버릴 수 있나? 버려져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도 be pp, 즉 수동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사용되어진 천들은요, usually, 보통이라는 뜻이죠. 보통 thrown away, 버려지기 때문에 we can get them very cheap 이라고 하네요. Can get, 얘가 본동사예요. 우리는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very cheap, 매우 싸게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네요. 자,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거는 당연히 문장 앞에 나와 있던 the used sheets겠죠. 사용되어진, the used sheets, 더 사용되어진 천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걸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것들은 얘들아 봐봐. 트럭들 덮기 위해 사용된 천들 당연히 버려지는 거니까 가격이 어떻겠니? 싸겠죠. 자, 그것들은 우리가 굉장히 싸게 얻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죠. 그 재료들. 자, 하지만 but 하지만 our products, 바로 우리의 제품들은요. 여기서 our products가 주어겠죠. 여기서 우리의 제품들이 가리키는 건 바로 wallets겠죠. 자, 바로 우리가 만든 제품들은요. 근데 이 제품들은 뭐를 가지고 있어요? With their unique patterns. 바로 독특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제품들은요. Are sold. 또 be pp 나와 있지, 수동태. 물건들은 지들이 팔 수 없죠. 팔려져야 되기 때문에 수동태 나온 거 확인하세요. 굉장히 많은 수동태들이 앞에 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시험 범위 때 공부하면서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우리의 제품들은요, 팔립니다. 뭘로 팔려요? At high prices. 바로 높은 가격으로 팔린대요. 자, 봐봐 얘들아. 이 재료는 굉장히 어떻게 얻었어? 저렴하게 얻었죠. 왜냐하면 보통 버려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독특한 패턴을 가지고 있도록 우리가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이 제품들은 이제 어떻게 팔리는 거야? 높은 가격으로 팔리는 거죠. 이해가 갑니까? 얘들아, 이것들이 굉장히 높은 가격들로 팔린대요. 자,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하냐면 바로 creative 이하라고 생각을 해요. 바로 creative upcycling ideas can lead to a profitable business라고 하죠.
자, 뭐라고 생각하냐면 바로 창의적인 upcycling 아이디어들이요. Can lead to, lead to 무슨 뜻이죠, 얘들아? 뭐뭐로 이어지다 라는 뜻이죠. 뭐뭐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뭐로 이어질 수 있다고? Profitable, 수익성 좋은 이란 뜻이죠. 수익성 좋은 사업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당연하죠, 얘들아. 재료는 굉장히 trash이기 때문에 싸게 얻고 우리의 물건은 새로 만들어진 우리의 물건은 어떻게 팔리기 때문에 높은 가격들로 팔리기 때문에 수익성 높은 사업으로 이끌어진다라는 거에 우리 다들 동의하죠. 자, 우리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배울 내용이었어요. 자, 우리 목걸이와 가방에 이어서 세 번째 아이템이 등장을 했습니다. 바로 트럭을 덮기 위해 사용되는 천들로 만들어진 지갑이 등장을 했죠. 자, 지갑을 만든 제조업자 바로 탐도 등장을 했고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수고하셨고요. 자, 8쪽 학습지 펴서 여러분들 sentences 채워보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다 가르친 내용이죠. 밑줄 친 that이 의미하는 것, have an emphasis on. 여기서는요, 선생님 요거 살짝 모를까 너희가? Have an emphasis on은요, 어디에 강조를 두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어디에 강조를 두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why 앞에 생략된 선행사 선생님 설명했고, 자, 9쪽으로 넘어가서 탐이 등장을 했고요. 자, 탐이 체크할 거, 탐에서 체크할 거 여러분, using이냐 used냐 여기 꺽쇠 쳐놓은 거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쭉. 자, 여기 review the text 부분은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What is the common goal of recycling and upcycling? 이라고 나오네요. Recycling과 upcycling의 바로 공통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라는 거 우리 바로 시작할 때 했었죠. 뭐였죠? 그쵸? 영작할 수 있죠? 우리 교과서 본문에서 그대로 쓸 수 있죠. To reduce, 어고, 너 뭐 하는 걸까요? To reduce waste. 쓰레기를 줄이는 거죠. 뭐 함으로써? By reusing. 재사용함으로써 뭐를? Old materials라고 적으면 되죠. 바로 오래된 재료들을 재사용함으로써 쓰레기를 줄이는 것. 얘가 목표다라고 나왔었고요. 자, 2번 You need to have some creativity for upcycling 이라고 나오네요. 자, 업사이클링을 위해서요. 약간의 창조성이 필요하다라는 거 맞아요? 틀려요? 맞죠. 왜냐면 업사이클링은 창조적인 것과 예술적인 재사용에 굉장히 큰 강조를 둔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것도 true가 맞고요.
What does Tom upcycle into wallet? 이라고 나오네요. 자, 탐은요, 뭐를 지갑으로 upcycle 했었죠? 그렇죠. 바로, 문장으로 적을까? Tom upcycled old sheets. 네, old sheets를 into wallet 이라고 쓰시면 되겠네요. Tom upcycled old sheets into wallet 이라고 쓰시면 되겠어요. 자, 오래된 천들을 바로 지갑으로 재활용합니다. 업사이클합니다. 라고 쓰시면 되겠어요. 근데 어떤 오래된 천이었지? 그치, 트럭을 덮기 위해 사용되었던 바로 그 오래된 천 사용했었죠. 자, 4번 Upcycled wallets are very cheap because they are made from used sheets. 얘들아, 요거는 true일까 false일까요? 업사이클 되어진 지갑들은요, 매우 싸다. 왜냐하면 they are made from used sheets라고 하죠. 사용된 천들로부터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것들은 매우 싸다. 맞아요? 틀려요? 여기서 넘어가면 안 돼. 재료가 매우 쌌지, 얘들아. 이 만들어진, 이 업사이클 되어진 지갑은 가격이 싸지 않겠죠. 당연히 얘도 비싼 거겠죠, 얘들아. 비싸게 팔린다라고 탐이 설명했었던 거 기억나죠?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